Tibialis anterior 근육이거든요. 작용이 dorsiflexion inversion이에요. Dorsiflexion inversion. 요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Tibialis anterior 작용은 dorsiflexion inversion, 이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아까 talocrural joint에서는 TA는 <clears throat> dorsiflexion이고 subtalar joint에서는 inversion이에요. 축 두 개에서 이렇게 그런 것들 축 두 개를 계속 기억하면서 그 기능을 봐야 돼요. 그리고 peroneus longus brevis는 이렇게 생겼죠. 옆으로 붙어가지고 쭉 감겨서 여기도 cuneiform에 붙고 brevis는 이런 식으로 다섯 번째 설상골에 붙었죠. 그래서 이런 peroneus longus brevis PLB라는데 peroneus longus brevis 이런 것들도 중요한 관점에서 발목에서 또 제일 중요한 게 peroneus longus brevis가 후에 치료 파트도 할 건데 peroneus longus brevis 발목 안정화시켜주는 근육이거든요. 그래서 발목 inversion 손상한 환자들한테는 꼭 peroneus longus brevis를 트레이닝 해줘야 돼요. 선수들도 보면 국대 축구 선수들 보면 밴드 감아가지고 peroneus longus brevis 운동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대부분 다 약간 요족인 타입, inversion 된 타입이 대부분 많을 건데 환자들 보면 저는 대부분 요족인 타입이 많았거든요. 그런 사람들 보면 PLB, peroneus longus brevis 이런 것들이 약해져가지고 발목이 잘 삐고 요 peroneus longus brevis 같은 경우는 S1 신경을 지배받거든요. 그래서 허리 안 좋은 사람도 이 peroneus longus brevis가 많이 약해져 있어요. 그런 것들 트레이닝하는 게 허리 관점에서 중요하고 발목 관점에서도 중요하고 잘 삐는 환자들한테는 peroneus longus brevis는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자극시켜주는 것도 중요하고 이런 건 저항운동 시켜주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peroneus longus brevis는 좀 임상에서 많이 쓰거든요. TA 근육은 이렇게 생겼고 뭐 TA 옆에 extensor digitorum longus랑 hallucis longus도 많아요. 그래서 TA만 이렇게 쭉 타고 내려오면서 안쪽 들어가고 peroneus longus는 fibula head에 붙어가지고 쭉 내려와서 cuneiform first cuneiform에 붙었고 brevis는 fibula 중간쯤에 붙어가지고 다섯 번째 설상골에 붙어서 하는 거고 PLB 같은 경우 이렇게 감아서 들어오죠. 감아서 이렇게 first metatarsal이랑 첫 번째 cuneiform에 붙었어요. 이렇게 감아 들어와서 행족궁 PLB peroneus longus brevis는 행족궁을 유지해주는 중요한 근육이거든요. 행족궁. 여기가 종족궁이고 행족궁이 발등면의 종족궁이거든요. 이 종족궁을 유지해주는 중요한 근육이 peroneus longus brevis예요. 그래서 요거는 뭐 발목 환자들 꼭 써줘야 되는 운동이고 그래서 이 inversion 손상이 대부분 다 inversion 손상이잖아요. 발목 이 안쪽이 높아가지고 이렇게 꺾이는 사람이 많으니까 대부분 다 plantar flexion 되면서 inversion 되면서 손상되거든요. 이때 이제 ATFL 전거비 인대가 나가면서 같이 인대가 부어오르면서 붓기가 확 커져 버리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컨트롤 해야 되는데, 그래서 그 부분들 그 전에 예방해 주려면 peroneus longus brevis가 반응 속도가 빨라야 돼요. 꺾일 때 바로 탁 해줘야 되는데 peroneus longus brevis 약하니까 그런 것들이 못하니까 많이 꺾이는 거예요. 높은 사람, 여자분들 대부분 높은 사람 많을 건데 잘 꺾이는 사람들은 peroneus longus brevis를 트레이닝 꼭 해야 돼요. 꼭. 아니면 계속 약해지거든요. 촉지에 보면 볼륨도 되게 작고 촉지도 잘 안 되고 힘도 떨어질 거예요. 그래서 peroneus longus brevis 트레이닝 꼭 해줘야 되는 근육이고, 다시 넘어가면 해부학적으로 TA는 이 deep peroneal nerve L4-5, peroneus longus brevis는 L5S1 이런 신경들. 나중에 뭐 myotome 나가면 myotome까지 나중에 디스크 검사할 때 myotome 검사할 때 이 L4 검사할 때 TA이고 보통 peroneus longus brevis S1 신경이거든요. 나중에 이렇게 연관 허리까지 연관시켜서 보면 좋고, 그래서 신경 innervation은 항상 잘 외워두고 정확하게 어떤 레벨에서 그 근육을 지배하는지 좀 정리해주면 딱 좋은데, 지금 이렇게 광범위하게 좀 외워놓고 나중에는 또 그렇게 섬세하게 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TA 근육, peroneus 근육, 이것도 이제 peroneus는 plantar flexion, eversion, 이것도 plantar flexion, eversion이거든요. 그래서 talocrural joint에서는 plantar flexion이고 subtalar joint에서는 eversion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 계속 축이 두 개 있다는 거 생각하시고 tibia랑 talus, talus랑 calcaneus 이렇게 관절면을 계속 생각해야 돼요. 아, 이 축에서 발목 근육들이 움직이구나 이런 것들을 계속 생각해 보면서 하는 게 좋아요. 이런 것들 넘어가고, 이제 뒤에는 이제 ankle 뒤쪽 파트인데 이제 soleus랑 gastrocnemius 근육이거든요. Soleus 근육들, soleus는 one joint고 gastrocnemius는 two joint거든요. Gastrocnemius는 저기 내측에 medial epicondyle랑 lateral epicondyle부터 쭉 내려오는 게 gastrocnemius고, 이 종골 calcaneus tubercle에 붙어 있는 게 gastrocnemius고, soleus는 이 fibula랑 tibia 사이에서 붙어서 쭉 내려오는 게 soleus 근육이에요. Soleus 근육. 그래서 gastrocnemius 근육이랑 soleus 차이가 있는 게 gastrocnemius는 two joint니까 무릎을 구부리는 근육이거든요. 그래서 무릎 볼 때 차이 두는 게 soleus랑 gastrocnemius 차이 두는 게 이제 무릎이 구부러져 있냐 안 펴져 있냐 이런 것도 보면서 이제 같이 하는 건데, 좀 중요한 거는 two joint muscle이 gastrocnemius 그것들 보시면 좋고, 옆에 있는 그림은 이제 tibialis posterior 보여주려고 옆에 그림 붙였는데 여기 1번이 tibialis posterior거든요. Tibialis posterior. 그래서 tibia랑 fibula 사이에 있는 이 interosseous 사이에서 붙어가지고 쭉 내려가요. 내려가서 얘들은 1, 2, 3 cuneiform 다 붙고 그 다음에 first metatarsal까지 붙었거든요. 그래서 PLB, peroneus longus brevis랑 tibialis posterior 같이 이제 길항 작용하는 거예요. 같이 얘네들이 발목에서 꼬이면서 아치를 형성하거든요. Tibialis posterior랑 peroneus longus brevis 역학 되게 중요한 서로서로 관계에서 중요한 거 반대작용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같이 보면 좋고, 이게 근육들이고 gastrocnemius는 이제 쌍둥이 근육 하거든요. 이렇게 두 갈래로 내려와서 medial, lateral 이렇게 쭉 내려와서 이 아킬레스 tendon에 두 개, 이 두 개 다 붙었어요. 그래서 이 soleus랑 gastrocnemius 두 개를 세 개 합쳐서 triceps surae라고 하는데 이게 다 세 개 내려와서 이제 아킬레스에 붙은 거거든요. 나중에 치료할 때 뭐 응용하면 아킬레스 건염이나 이제 족저 근막염, 뭐 혈전성 정맥염 이런 거 할 때 이런 calf 근육들은 치료해야 돼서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고 이 tibialis posterior 근육 이렇게 사이에 붙어가지고 쭉 내려와서 감아서 하는 거고, 액션은 이제 요거 gastrocnemius calf 근육들은 액션은 plantar flexion이죠. Plantar flexion, 발등 plantar flexion 발끝 드는 거고, tibialis posterior도 이제 발끝 드는 건데 얘들보다는 파워는 약한데 이제 같이 봐줘야 될 게 이제 plantar flexion 하면서 inversion 시키는 근육이거든요. Tibialis posterior가 inversion. 그래서 그 축이 두 개 있다 했잖아요. Subtalar joint에서는 이제 inversion 시켜주는 근육이기 때문에 tibialis posterior가 되게 중요해요. 그런 것들. 그래서 족궁이 무너진 사람이 tibialis posterior 약하잖아요. 그래서 족궁이 무너지면 tibialis posterior 약해지고, 족궁이 높은 사람은 peroneus longus brevis 약해지고, 그 두 개의 상반되는 관점에서 두 개 그 밸런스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tibialis posterior랑 peroneus longus brevis는 되게 그 관계가 되게 중요해요. 반대 관계이기 때문에. Surae tibial nerve가 지배하는 신경들이고 tibialis posterior도 tibial nerve가 지배하는 신경이고, 보면 이제 tibialis posterior plantar flexion이랑 inversion. 그래서 중요한 건 longitudinal arch를 형성해 주는 게 tibialis posterior이에요. Longitudinal arch. 여기가 종아치, 아까 행아치가 peroneus longus brevis고 여기는 tibialis posterior는 종아치, 종아치 형성해 주는 근육이거든요.
뭐 실습은 할 건데 일단 reference 제가 본 거는 해부학 책은 제가 제일 많이 보는 건 이 타이미 책 많이 보거든요. 타이미 책 이거 외과 그 정형외과 닥터가 이 책을 쓰길래 저도 따라 타봤거든요. 그래서 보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영어로 된 걸 찾는데 지금 힘듭니다. 해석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해부학 책 하나씩은 꼭 괜찮은 거 들고 공부하시면 좋고, 참고하면 또 이제 KMTT라고 칼테몬에서 하는 운동교육 파트거든요. 그래서 그런 파트에서 또 나왔고, Anatomy Training에서 이제 그 근막, 해부학 근막에서 Anatomy Training 책에서 봤고, Applied Kinesiology AK 책에서 봤고, 이제 MPS에서 봤고, 이제 밑에 있는 동격의 병건의 설교 정형외과 닥터 그 사람이 이거 타이미 봐가지고 거기서 이제 다 따와서 여기서 다 자료를 따와서 했거든요. 그래서 reference 같은 거 보면 저도 이제 공부할 때 강의 들어가면 이런 그 강의하시는 선생님이 어떤 책을 봤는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한 번씩은 저런 거 찾아가지고 다음에 또 할 때 저런 것들 위주로 같이 보면 reference 같은 거 어떻게 어디서 봤는지 다 중요하고, 그 다음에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들은 이제 잠깐 촉지하면, 촉지 잠깐만 할게요. TFL 근육이랑 TFL 근육 밑에 있는 그 아까 전에 여기 이 lateral 쪽에 가장 문제가 많다 했잖아요. 이 두 개만 볼 거거든요. 이 두 개만 실습하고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